중점이 어쩌고 저쩌고. 알았어. 넓이 합하래. 그죠? 넓이 합해. 우리는 중점 넓이 합하자. 이런 거죠. 그 중2 때일 겁니다. 무게중심을 처음 배우는 시기가. 맞죠? 맞아요. 그럴 겁니다. 그때 이런 걸 배웠죠. 얘들아, 무게중심은 말이다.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이 중선, 세 중선의 교점으로 작도를 한단다. 그래서 눈금 없는 차와 컴파스를 가지고 아마 작도도 한번 해봤을 거고. 무게중심의 정의는 그냥 이겁니다. 무게중심. 툭 좀 서 있는 거. 무게중심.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 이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왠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게 2대1이라고 전해드리고 있고, 그죠? 왠지 모르겠으나. 그리고 또 왠지 모르겠으나 언뜻 드는 생각이 아, 여기에 있는 넓이가 다 같다고 얘기를 했던 그 중학교 때 아리따운 여선생님 또는 빡센 남선생님 소리가 들릴 겁니다. 먼저 2대1인 이유는? 그래서 과거 문이과 공통으로 무한급수를 봤을 때는 문과 애들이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좀 느끼곤 합니다. 이과 애들이 이걸 좀 잘하잖아. 그런 편이잖아, 그지? 지금은 이제 이런 건 이제 문과 애들밖에 안 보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넓이로 하면 되죠. 이 부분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인가요? 3분의 1. 왜요? <laughs> 아, 재밌다! 즐겁다! 가자! 중선이니까 이걸 이제 연결을 했잖니? 연결을 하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랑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가 반반까지는 안다, 그죠? 밑변이가 같고 높이가 같을 테니까 반반 이랬을 거 아니야? 그죠? 반반. 절반인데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래? 반 반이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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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요? 그래서요? 아니 왜 문송합니다. 왜? 자, 반반까지는 됐죠? 그래놓고 와, 어쩌지? 이제 가만히 있어 이제 또 이제.
정말 얘기 안 해줄 겁니까? 어? 얘기 안 해줄 겁니까? 아, 반반까지 했습니다. 반반까지. 반반까지 했습니다. 이거랑 이거의 넓이는 같나요? 아, 색칠해 드릴까요?
네.
요거랑 요거의 넓이는 같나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같죠?
같죠.
아, 그렇네요. 또 이제 물어볼게요. 이거의 넓이랑 <laughs> 이거의 넓이는 같나요?
같죠.
같죠? 갑자기 당연해졌죠? 그러니까 잠깐만 있어보자. 반반이라면서. 그랬지? 너랑 너랑 넓이 같나요? 끄떡 끄떡. 너랑 너의 넓이 같나요? 끄떡 끄떡. 끄떡 끄떡. 끄떡 끄떡. 끄떡 끄떡. 그렇다는데? 그렇대. 이거의 넓이는? 전체? 3분의 1. 끄떡 끄떡. 된 거죠? 끄떡 끄떡. 됐습니다. 희한합니다. <laughs> 바빠도 됐습니다. 또 해. 그 다음에 이게 3분의 1인 걸 알았으면 말이에요. 됐네요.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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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겠죠. 그렇죠? 그런데 왜 2대 1이냐면 큰 삼각형의 넓이 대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가 3대 1이잖아요. 넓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3대 1인데 큰 삼각형과 조그만 삼각형은 밑변을 이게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높이의 비 또한 3대 1이었겠죠? 그죠? 그 길이 비가 3대 1이라는 얘기지? 그래요. 2대 1입니다. 이제 된 겁니다. 된 겁니다. 아, 높이 세워드릴까요? 자, 높이를 세우도록 하자. 큰 거랑 조그만 거랑 3대 1. 아, 됐어. 한대 2대 1. 그런 걸로 해요? 그리고 다 같아. 됐죠? 됐습니다. 그럼 이제 가만히 있어보자. 중점. 오, 안녕. 중점. 아, 정사각형이잖아. 중점. 가자! 두 개의 중선을 연결한 선의 교점입니다. 그러면 조용히 삼각형을 만들었겠죠? 그러면 세 개의 중선의 교점도 에이, 안 만나네. 반드시 여기에서 발생했겠죠. 따라서 너는 무게중심. 동의하심? 동의하심. 얘가 무게중심인 걸 안 순간 일단 첫 번째 항 끝났음. 얘랑 얘랑 에이 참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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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조각의 넓이는 다 같아. 여섯 조각 중에서는 두 조각이야. 전체 넓이 몇 분의 몇? 3분의 1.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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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넓이는 16인데 반땅 때렸습니다. 8이지 8? 아, 8에 3분의 1입니다. 아, 첫 번째 구했습니다. 3분의 8. 어떻게 여기까지 된 거예요? 됐습니다.
자, 이제 공비를 찾으러 가봅시다. 그래. 공비 한번 해보자. 그래. 한 큐에 찾아내는 방법이 있고 조금 생각해 찾는 방법이 있는데 좀 생각해보죠. 뭐. 우리 이런 말 한 적 있다? 평행, 동위각, 억각, 닮음. 기억나죠? 네. 평행, 동위각, 억각, 닮음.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그리고 이 모양이 줄어드는 비율과 첫 번째 큰 직각삼각형, 두 번째 큰 직각삼각형이 줄어드는 비율은 같을 겁니다. 따라서 얘가 줄어드는 비율을 분석한다는 소리는 큰 직각삼각형에서 조그만 직각삼각형이 줄어드는 비율을 알아도 괜찮아. 길이의 비만 알면 넓이를 추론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보다는 직각삼각형을 분석하는 게 좀 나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대. 아, 뭔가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만큼의 각을 삼선을 칠합니다. 삼선. 삼선, 아, 점 찍자. 아, 무식하다. 점 찍었죠? 여기도 점이야, 점. 여기 90도. 아, 이런 거 잘하잖아. 90도. 여기를 요만큼의 각을 X. 보여요? 안 보이나요? 다시. 어? 점, 점, 90도 X. 이런 거잖아? 그럼 여기 이제 보시는 거죠. 잠깐만 있어보자. 선생님, 제가 중학교 때는, 서울대는 서울대 아니면 대학도 아니었잖아요, 이게. 그렇잖아요. 점 90도, 여기 X. 닮았어. 뭐라 하더라? 뭐 AA 닮음이라 그러나? 뭐 angle, angle, AA 닮음. 뭐 두 개 닮으면 세 개 다 똑같으니까. 닮았음. 그래서 왼쪽에 있는 요 직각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이 직각삼각형은 닮았습니다. 색깔도 좀 맞추지. 이거 색깔도 안 맞추고. 다 했죠, 이제. 다 해야 되는데. 저 여기 무슨 점이라고요? 오, 고마워요. 2대 1이죠. 2대 3이죠. 됐죠? 2대 3. 그러니까 조그만 삼각형과 큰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여기 빗변으로만 보면 2대 3입니다. 길이의 비가 2대 3. 3대 2로 쓸게요. 3대 2. 자, 대응 변들끼리 같은 비율로 축소되고 있습니다. 넓이의 비 9대 4. 공비 9분의 4. 1-9분의 4. 첫 번째가 3분의 8. 분모 문제 9 곱함 5분의 24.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만하세요? 오케이. 다음 타자 57번.
뚜두뚜두뚜두. 아, 눈깔입니다. 눈깔. 어우, 눈깔. 오, 눈깔, 눈깔. 눈깔. 개구리 소년. 또 이제 그릴게요. 눈깔, 눈깔. 개구리 소년. 눈깔, 눈깔. 그런 문제는요, 그림을 먼저 보고 어떤 모양이지? 라고 파악을 먼저 하신 다음에 글을 읽는 것이 좋아요. 글을 먼저 읽잖아요. 읽다가 그림 봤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뭐지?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 이러지 마시고 그림을 먼저 보시고 아, 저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개구리 소년 이렇게 남준이가 잘 그릴 텐데 진짜 비웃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아유, 진짜 그림 저렇게 그리는 거 이거 뭐 저래갖고 저거 선생 하겠어? 뭐 속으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그러냐? 아, 그렇구나. 다행이다. <laughs> 이럴까요? 내가 A1 마이너스 3. 그냥 이게 좌표 그냥 찍을게요. 뭐 대충 꼴레꼴레. 이거 너무 많이 그렸다. 미안하다. 야. 조금만 그리자. 어우, 너무 많이 그렸다. 이 세 개까지 나오면 눈이 아파. 두 개만 해. 됐지? 두 개. 분질하는 것처럼. 자, 이게 뭐냐면, 어우, 말 더럽게 많네요. 이 문제 되는 게 여기인 것 같죠? 이게 이런 거다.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을 나는 만들었어요. 여기가 포커스인 것 같아. 여기가. 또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이런 원을 만들었어요가 포커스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이제 눈깔 눈깔 있잖아. 윗눈깔 아니지. 위아래 합한 눈깔이지. 여기는 눈깔이 눈이 <laughs> 아, 무식한 새끼. 눈이 줄어드는 비율을 나는 보고 싶어. 공비 찾고 첫 번째 찾으면 게임 끝나는 걸 뭐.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봐도 되겠다. 큰 눈깔은 큰 원에서, 조그만 눈깔은 조그만 원에서. 그 큰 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음. 조그만 원의 반지름을 알면 게임 끝나겠네. 공비는 그렇게 구하면 되겠고. 아, 첫 번째 항이 기분이 안 좋아. 첫 번째 항이 윗눈깔 아랫눈깔, 그러니까 윗눈썹 아랫눈썹 하나 구한다면.